네, 헤라님 어제 영수회담이 이제 드디어 이루어졌는데 헤라님은 이거 어떻게 보셨어요?
음. 음, 음. 아휴, 쇼질로 봤지. 이래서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은 애기 마음이 <laughs> 센 사람들은 결과가 안 나오는 거야. 일할 때 이러잖아. 엄마 아빠 나 일한다 일한다 하면서 그걸 보여주니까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야. 자기 일하는 거 보여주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회담하는 거 보여주는 게 중요한 거지. 기자들 나가지 말라 그러고 열 개를 읽어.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어. 대통령이 그거 모를까? 거기 나온 사안들을 다 알겠지. 이미 국민들이 그것 때문에 총선에서 심판했고, 그치? 중요한 건 이번 영수회담을 통해서 국민들이 답답해하는 문제를 해결해주는 시원함을 주는 정치인이 진짜 능력 있는 정치인이야. 정치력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막 그렇게 뼈 때리는 공격을 하면서 대통령한테 읽으면서 일시적으로는 시원하지 그렇게 얘기해서. 근데 뭐가 달라졌는데? 그건 보여주기식이야. 자기 강성 지지층이나 국민한테 나 이렇게 대통령한테 할 말한다. 아니 그게 중요해? 대통령한테 그렇게 막 직접으로 포화를 막 여는데 내가 속으로 저러면 대통령이 수세적이 되지. 마음이 벌써 두려우면 어떻게 돼? 야, 이 사람 말을 들어야 되겠다 이러지 않잖아. 호의적이 돼야지. 그래서 날씨 얘기도 하고, 아유 대통령님 참 마음고생 요새 많으시죠. 뭐 이렇게 좀 부드럽게 위로를 하겠다고 나 같으면. 그래야 이재명 대표가 한숨인 거야. 그러면서 어, 얼마나 고생하시고 그러냐. 우리가 더 도와드려야 되는데 아이 절 일찍 부르시지 그랬어요. 이러면서 이렇게 좀 부드럽고 위로하는 말을 해주고, 그치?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힘든데 우리 국민들도 참 힘들어서 큰일입니다. 막 이런 얘기 해줘. 그래서 마음을 이렇게 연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 회담에 들어가서는 처음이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했어. 진짜 우리 국민이 원하는 몇 개의 문제라도 해결안을 좀 갖고 나와야 되잖아. 제일 큰 게 의대 정원 아니야.
그죠?
그래서 그거 어떡하려고 그래. 환자들 입장 생각해봐. 애가 타고 그냥 속이 바짝바짝 탈 거 아니야. 거기서 지금 뭐 열 몇 개 읽고 그거 변명하고 있고 둘이 그럴 때가 아니잖아. 그리고 의대 정원 반쯤 물러났잖아.
네.
천 명으로. 근데도 저렇게 강대강 대치를 하니까 전공의나 교수나 의협 그리고 여야 전문가 전부 모여서 한번 하자. 뭐 이런 구심점을 마련하는 사안을 도출하든지 아니면 우리 국민적으로 여론전을 해서 밀어붙이자. 이번에 의사뿐이 아니라 나라에 덤비는 단체는 그것 때문에 국정운영 발목을 잡고 국민에게 피해를 주는 단체는 혼을 한번 내주자. 버릇 가르칠 필요 있다. 이래서 그렇게 하든가 뭔가 뚜렷하게 어떻게 해결책을, 또는 보니까 의대에서 자기들이 수용할 수 있는 만큼만 의대 정원을 늘리겠다 뭐 이런 안이 또 나왔다고 하더라고. 그럼 그런 걸 전격적으로 받아들여서 이번에 첫 술에 배부르냐, 조금 더 타협을 해보고 늘리고 이번에 이렇게 하자라든가 뭔가 확실한 안이 나왔어야 돼. 근데 실컷 일해놓고 일은 열심히 한 건 알겠는데 그래 돈 얼마 벌으니까 한 푼도 못 벌었는데요. 이거랑 같은 거야. 뭘 한 건데.
뭐란 건데 정치력이란 건 열심히 하고 자기가 말했다는 게 정치력이 아니야. 결과물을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는 거야. 기업에서 어떻게 우리나라 정치가 기업보다 더 후졌다는 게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 기업은 결과를 갖다 놓고 얘기해. 열심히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근데 안 됐어요. 그러면 너 나가. 이렇게 되는 거야. 과정이 중요하지 않아. 과정은 어떻게든 해내는 거야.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치? 근데 결과가 아닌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 게 관심이 없고 쇼질, 자기 정치적으로 정치인으로 인정받으려고 그거 한 거야. 그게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인가? 국민이 지금 얼마나 답답해. 의대 정원 확대 문제 때문에 의사들 교수들 하나씩 나가면서 신장 투석하는 환자 하나가 얘기를 하더라고. 이거 못할까 봐. 못하면 죽거든. 나는 엄마가 신투석을 해서 알아요. 일주일에 두세 번씩 가는데 그거 못하면 죽어. 한 두 번만 걸으면 얼굴이 새까맣게 되면서 사람이 죽어가 그냥. 그 피가 마르지. 그런 국민의 입장을 생각하면 자기들이 지금 그렇게 쇼질할 때가 아니라고. 내가 속이 터져갖고.
그러니까 이걸로 기사는 엄청 나왔는데 영수회담 한다고.
응.
근데 막상 하고는 진짜 뭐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으니까.
껍데기야. 그리고선 또 어떤 기사에는 둘 다 뭐 잃을 게 없다. 뭘 잃고 뭘 얻어. 국민을 시원하게 해주고 국민적인 사안을 해결했을 때 자기가 정치인으로 아우 유능하다. 협상력이 있어. 이렇게 되는 거야. 나는 이재명 대표는 그래도 조금 더 마음을 아니까 윤 대통령을 조금 더 위로해주면서 그 사람을 마음을 열게 해서 조금 이렇게 뭔가 사안을 도출할 줄 알았어. 똑같아. 자기 쇼질하면서 사랑받으려고 뭐 그거 쫙 읽고. 그래서 무슨 효과가 있는데. 윤 대통령 마음이 열리게 하나? 처음 만나서 세상에 마음을 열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공격으로 들어가면 닫지. 가지나 패잔병인데 열등감 올라오고 고집 떴을 텐데. 마음을 모르니까 이렇게 정치력도 없는 거야.
그리고 이제 어제 영수회담 한 날에 그 친명계 의원들이 모여가지고 윤 대통령에 대해서 이제 특히 추미애 그분도 이제 탄핵을 언급을 다들 했다고 해요. 이거에 대해서는 헤라님 어떻게 보세요?
미친 것들이지. 국민들이 탄핵 탄핵해도 자기들이 진짜 정치적인 지도력 있는 지도자라면 죄송합니다. 저희가 대통령을 제대로 올바른 길로 이끌지 못해서 이렇게 됐으니까 저희들이 하겠습니다. 해서 어떻게든 국민이 뽑은 선출한 대통령을 잘할 수 있게 뼈 때린 조언도 하고 여당 정치인하고 서로 회동을 해서 대통령을 좀 이렇게 바꿔라 막 조언도 하고 해서 끌고 나가야 되는데 뺏으려고만 눈이 빨간 거야. 국민을 사랑하는 게 아니야. 탄핵해서 우리나라 좋아졌어? 그럼 또 두 번 하면 좋지. 근데 어떻게 됐어 나라가. 심리적으로 대통령의 탄핵은 뭐냐면 그 무의식 속에 나라의 어른에 대해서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의식이 돼. 잘못했다고 하니까 어른이 없어진 거야. 그때부터 나라가 이상해졌어. 대통령에 대해서 쌍욕도 하고 함부로 하고 문재인 대통령도 그 집권 기간 동안 그렇게 포퓰리즘을 썼던 이유가 있어. 너무 무서운 거야. 내 앞에 전직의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는 걸 내가 봤어. 그리고 대통령이 올랐을 때 무섭지 안 무서워 국민이? 너무 무서우니까 쇼질로 일관했던 거야. 돈 퍼주고 약자 단체가 막 데모를 하면 그걸 강하게 제압을 못한 거야. 또 탄핵될까 봐. 그러니까 달래고 하니까 이들이 말 들어? 들어 눕고 길거리에 똥오줌 싸고 이 짓을 해서 국민은 다 힘들고 나라가 어지럽고 시끄럽고 권위 있는 어떤 어른이 있어야 다 굽히고 그걸 향해서 다 자기 이기심의 이익을 위해서 달라고 하니까 손 벌리니까 무서워서 한 사백조 나라 고가는 털어갖고 다 주고 무서워서 그렇게 한 거야. 지들이 탄핵해놓고 지가 탄핵될까 무서워서. 그러니까 나라가 이렇게 엉망이 되니까 이제 보수 측에서는 강한 사람이 필요하다. 강한 집권하고 나라를 바로잡을 수 있는 대통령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올린 거야. 고집이 세고 어떻게 보면 국민한테는 굽힐 줄 알았지. 그때 이분도 애기 마음이야. 이분도 약자 마음인 거야. 강자 마음은 강할 땐 강해. 국가에 덤비는 민노총 잘 때려잡았어요. 하지만 국민한테는 약자를 써줘야 되거든. 그리고 자기가 잘못했을 때 미안합니다. 기본이야. 강자는. 약자는 고집부려. 무서워서 고집부리는 거야. 자기의 수치를 인정하는 거를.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서 부인에 대해서 디올백에 대해서 사과 한마디를 못 해주는 대통령이네. 그리고 국민 마음 하나도 이해 안 해주네. 이러니까 어른이 아니니까 어른을 뽑았다고 뽑았더니 이번에 또 어른이 아니야. 어른인 척하는 아기 마음을 쓰네. 자기 편만 챙기고 자기 부인에 대해서 자기에 대해서는 하나도 수치를 인정 안 하네. 고집부리는 옛날 아버지 중에 있지. 아무것도 못하면서 부인이 다 돈 벌어오면 옛날에 무슨 아들과 딸인가 그 드라마에 나오는 <laughs> 기남이 아버지. 어 기남아 이러고 뒷짐만 지고 탁 보면 어른인 줄 알고 하는 건 다 엄마가 하는데 그치? 그 아버지 보는 느낌이잖아.
돈도 엄마가 벌고.
뭐, 다 하면서 본인은 모를 거야 그치? 자기는 어른인 줄 알지만 큰 소리 치고 화내면 어른인 줄 알아. 그래서 격노했다 이런 말만 나오지 진짜 어른이 뭔지 모르는 거야. 진짜 어른은 낮아질 줄 알아야 되거든. 부모 마음으로 품어야 되는데 그냥 나 사랑받고 인정만 받고 싶으면 애기 마음이지. 근데 나 잘했다고 맨날 내로남불하고 똑같아. 지난번과 뭐 달라진 게 없어. 근데 양상만 다른 거야. 고집이 세서 고집이 더 세니까 민노총 좀 때려잡고 조금 더 포퓰리즘을 안 쓰고 이랬다 뿐이지 똑같이 애기 마음이네. 애기 마음을 싫어하죠 국민은. 그래서 국민이 미워하는데 야당 정치인들이 이렇게 얘기하면 총선 때는 물론 심판했지만 계속 이렇게 탄핵거리면 국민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안 좋아해. 또 뺏어 처먹고 싶은 거지 자기들이. 그래서 나라 더 혼란하게 하고 싶은 거지. 국민 앞에서 우리가 잘하겠습니다 해서 대통령을 잘 이끌고 뼈 때리게 얘기해줘서 대통령을 어떻게든 끌고 나가려는 모습을 보일 때 국민들이 아유 그래 대통령 때문에 속 썩어도 그래도 야당 정치인 때문에 우리가 산다 이 말이 나오게 해야 되거든. 근데 무조건 이겨먹으려고.
탄핵시키고 자기들이 올라가잖아. 나라 꼴이 또 엉망돼. 왜? 너무 무서워서 또 포퓰리즘 할 거야. 탄핵될까 봐 두려워서 잘 보이려고. 어떻게 해야 국민한테 잘 보이려는 걸 마음으로 모르거든. 그냥 국민이 싫어할 때 안 해야 된다는 것만 알아. 그러면 국민이 싫어하는 거 무조건 안 해야 돼? 그것도 아니거든. 국민이 잘 몰라서 싫어할 때는 알려야 되거든. 또 설득해야 되고 강하게 할 때는 강하게 밀어붙여야 되는데 또 그걸 못 할 거거든. 그럼 나라는 또 어지러워질 거거든. 그럼 또 보수는 또 잡아 끌어내리고 또 제이의 윤석열 같은 사람을 올릴 거거든. 해답은 어른이 돼야 되는 거야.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래서 정치인들이 어른이 나와야 돼. 마음을 알아야 어른인 거야. 나만 사랑받고 싶고 뺏고 싶고 내가 이기고 싶은 지금 추미애가 쓰는 그 마음. 탄핵해서 자기들이 뺏고 싶은 그 마음이 악이거든. 똑같은 인간인 거야. 윤 대통령만 아기 마음이 아니라 본인들도 악이라는 걸 알아야지. 이번에 내가 알았어. 이재명도 악이구나. 윤 대통령만 악이가 아니라. <laughs> 아기끼리 같이 노는 거지. 어른 마음이면 어떻게 해요? 먼저 달래줘. 마음 열게. 국민이 힘들어하는 걸 해결해 주려고 그래. 자식이 아프면 거기서 부모가 싸울까? 안 싸워. 얼른 애 데리고 병원 가고 난리 나지. 근데 둘이 거기서 내가 이기려고 경쟁하고 있어. 똑같은 애기 마음인 거야. 지금 국민이 뭐가 아프고 힘든지를 알고 내가 잘했네, 네가 잘했네, 잘 보이고 내가 뭐 글을 읽고 이게 중요해 지금? 도출해야 되잖아. 근데 강성 지지층 눈치 보는 거야. 내가 부드럽게 하면 강성 지지층이 싫어할까 봐. 이재명 대표. 애기지? 엄마한테 잘 보이고 싶은 애기 마음인 거 알았어. 내가 그걸 보면서 야, 우리나라 정치인 중에 어른이 없구나. 애기구나. 어떻게 그렇게 말해. 처음 봤는데 윤 대통령이 또 막 잘 보이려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웃고 그러는데 아유 얼마나 고생했냐고 막 위로해주면서 마음을 열게 참 만들고 비공개 회담할 때 살살 달래서 정치적으로 지금 해결이 안 되는 이런 문제들을 갖다가 도출시키고 총리 인선 같은 것도 얘기하고 이래야지 정치력 지도자로 지도력이 있고 국민이 보기에 아, 이 사람을 시키면 나라가 편안하겠구나 이런데 자기 강성 지지층만 의식해서 그런 소리해서 아무런 결과 실익도 없고 대통령을 더 긴장하게 만들어. 얼굴이 굳어지잖아. 그러니까 윤 대통령과 하나도 다를 게 없는 거야. 그냥 둘 다 애기야. 정치력은 더 어른 마음이 있는 사람이 상대의 마음을 살살 달래서 요리하는 거예요. 에고의 마음을 다루는 거야. 근데 그게 없는 거야. 나라가 큰 문제죠. 그렇죠? 마음 공부가 시급한 거예요. 그래서 이슈가 나온 거야. 정치권에서 제 말을 듣고 교육계의 마음 공부를 도입하고 모든 국민이 평생 교육으로 자기 마음을 보면서 힘든 걸 해결하는 그런 정책이 나올 때까지 계속할 거예요. 우리는 마음 때문에 힘들어. 직장인한테 물어봐. 뭐가 제일 힘드냐고. 인간관계 제일 힘들어. 마음을 몰라서 그래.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왜 부장이 화를 내지? 부부간에 뭐가 제일 힘들어? 마음을 몰라서. 내가 이렇게 했는데 왜 우리 부인은 왜 저럴까?
다 답답해, 그치? 그게 요즘 뭐 오은영 박사가 나와서 그 정도로 되지 않아요. 마음이 그렇게 가벼운 게 아니야. 아이 어릴 때부터 이 마음 공부가 도입돼서 교육을 받고 어른이 돼서 평생 교육원 같은 데나 또는 심리 상담, 상담 갖고 되지 않죠. 내 애기 마음을 고치고 쓸 수 있는. 그리고 그 마음은 에너지이기 때문에 몸 치유가 들어가야 돼. 곳곳에 몸을 치유하는. 그래서 몸을 치유하면 어떻게 돼요? 병에 안 걸려. 전부 마음이 아프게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국민이 이 공부가 도입되면 사실은 의사가 별로 필요가 없어. 의사들이 다 굶어 죽겠지. 그래서 저렇게 난리치나 봐. 굶어 죽을 거 알아서. 왜냐하면 내가 우리 온 국민을 마음 공부 시키는 체제가 들어올 때까지 계속 할 거거든요. 위슈를. 그러면 마음만 편해지는 게 아니야. 소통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몸이 건강해져요. 저처럼. 이게 바싹 마르긴 했어도 정신력도 강하고 한번 추진한 거는 끝장을 보거든 나는. 한번 마음 먹으면 하거든. 지치를 않으니까. 포기란 없어. <laughs> 정신력이 강하니까. 그리고 몸도 튼튼해. 받쳐주니까 체력이. 그렇게 우리 국민이 튼튼하고 정신력이 강한 국민이 될 때까지 위슈가 계속됩니다.
오월 삼일부터 오월 십삼일까지 모나코 스페이스에서 열리는 예라 개인전 너와 내가 하나인 세상을 주제로 열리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와주세요.